자, 양팔 수평으로 열어주세요. 자, 수평에서 자, 고개를 오른쪽으로 한번 돌려볼까요? 고개 오른쪽 돌리고. 자, 자신의 어깨 편안한지 한번 확인합니다. 내 팔이 어깨 위로 올라가 있는지 한번 보시고요. 자, 반대쪽 어깨 바닥 쪽으로 살짝 펴주시고. 좋아요. 자, 이제 반대쪽 천천히 되돌아와 고개 왼쪽. 자, 어깨 확인합니다. 숨 한번 깊게 내쉬고. 경추에 힘 들어가신 분은 힘을 빼려고 하시면서 호흡 깊게 합니다. 자, 바로 천천히 되돌리시고. 자, 호흡 한번 깊게 다시 한번 들어가 봐요. 자, 숨 마셨다가. 자, 내쉬는 숨 깊게 합니다. 한 번 더 들이마시고. 자, 내쉬어줍니다. 좋아요. 자, 오른 무릎을 가슴 쪽으로 한번 접어볼게요. 오른 무릎 가슴 쪽으로 접어졌나요? 자, 양손 무릎 깍지 한번 껴볼게요. 양손 무릎 깍지. 자, 깍지 낀 상태요. 자, 어깨 긴장감, 어깨 한번 흔들흔들 한번 해보세요. 어깨 흔들흔들. 자신의 몸통 쪽으로. 좋아요. 자, 긴장감 쭉. 자, 펴있는 발도 바로 세웁니다. 펴있는 발 바로 세우기. 자, 마시는 숨 깊게 하시고. 자, 내쉬는 호흡마다 자신의 오른 무릎을 가슴 쪽으로 끌어당기면서 어깨 더 펴주세요. 어깨 힘 뺍니다. 자, 이제는요. 자, 오른 발목을 한번 꺾어볼까요? 꺾어서 발끝 당기고 뒤꿈치 한번 밀어내시고. 자, 양손으로 무릎은 계속 당기고 있어요. 지금 오른쪽 변비 자리를 자극 주고 있습니다. 자, 내쉬는 호흡마다 좀 더 깊게 끌어당기시고. 턱이 가능한 들리지 않도록요. 자, 턱은 생활적으로 좀 끌어당겨줍니다. 가슴은 펼치려 하시고. 좋아요. 자, 이제는요, 무릎 가슴 쪽에 그대로 둡니다. 다시 한번 숨 좀 들이마셨다가. 자, 상체 한번 들어 올려볼까요? 자, 어깨 들지 마시고요. 그대로 아래쪽으로 당기면서. 자, 무릎은 가슴 쪽으로 좀 더 끌어당겨요. 견관절까지만 끌어올릴까요? 자, 시선 배꼽 보셔도 되고요. 펴있는 발등을 향해 보셔도 돼요. 둘, 배 꽉 조이고.
자, 바로 천천히 낮출 때도 순서대로 낮춰볼까요? 천천히 낮추시고. 좋아요. 자, 이제는 무릎을 한 번 더 밀어내면서, 자, 무릎 밀어내면서요. 자, 상체 다시 한번 들어 올릴까요? 자, 무릎 밀어내시고요. 팔은 대야 돼요. 팔은 당겨주면서 무릎 계속 밀어내세요. 어깨 힘 빼시고. 자, 복부 끌어당길까요? 아래쪽으로 쑥, 허리 더 펼치기. 자, 펴있는 발 뒤꿈치 밀어내고 발끝 당기시고. 할 일이 많지요? 좋아요. 천천히. 다시 무릎 끌어오면서요. 가슴 쪽으로 쑥 당깁니다. 자, 호흡 깊게 합니다. 자, 양팔 수평으로 열어서 열으셨나요? 자, 그대로 한번 비틀어 보세요. 쭉 비틀어가기. 자, 고개 반대쪽 돌리시고. 이때도 어깨 확인합니다. 오른쪽 골반 더 비틀려 하시고요. 자, 오른쪽 어깨 바닥 쪽을 향해 어깨 편안하게 낮추면서 호흡하고. 다시 천천히 되돌립니다. 중앙으로 되돌려서. 자, 골반을 열어볼까요? 이제는 활짝 열어줘요. 오른쪽으로 열었나요? 자, 긴장감 빼시고. 숨 한번 깊게 내쉬어. 자, 다시 한번 무릎을 세워보세요. 천천히 무릎 세워. 숨 마시고. 자, 내쉬는 호흡 한 번 더 비틀어줍니다. 천천히 비틀까요? 자, 고개도 오른쪽 자신의 엄지손가락을 향해 갑니다. 천천히 움직여. 숨 쉬고. 허리에 긴장감 풀으세요. 자신의 배에 힘 꽉 한번 줘보세요. 허리 힘 빼지 말고요. 자, 배에 힘 꽉 줘보세요. 복부를 계속 조이면서 어깨 힘은 빼시고 골반 앞쪽으로 쭉쭉 밀어내보시고. 좋아요. 다시 천천히 되돌릴게요. 천천히 되돌리셔서. 네. 자, 그대로 한번 발 비벼봅니다. 아래로 쭉 내려. 자, 발끝 쭉 비틀어주세요. 자, 그만하시고 발끝치기 한번 들어갔다가 집에서 많이 하고 계시나요? 발끝치기? 집에서도 많이 하세요. 자, 그만하시고. 자, 다시 두 발 가지런히 세우셔서, 자, 이제는 왼무릎 가슴 쪽으로 천천히 끌어올게요. 자, 양손 자신의 무릎 갑니다. 자, 고개요. 불편하신 분은 한번 들었다가 낮추면서 턱선도 끌어올게요. 자, 펴 있는 발 쭉 바로 세우시고.
자, 천천히요. 접힌 무릎 가슴 쪽으로 더 당겨볼까요? 쭉 끌어당기면서 아킬레스건 꺾어당기기. 뒤꿈치는 밀어내시고. 좋아요. 자, 내쉬는 호흡마다 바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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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겨볼까요? 어깨 긴장감 풀고 숨 좀 깊게 내쉬어봅니다. 자, 무릎 가슴에 접힌 채로요. 자, 무릎 밀어내지 않아요. 자, 가슴에 둔 상태 상체 한번 들어 올려볼게요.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끌어올려봅니다. 턱선 끌어당기면서 견관절까지만 어깨 더 펼치시고 복부 끌어당기시고 무릎은 더 당기게 하면서 펴있는 발 의식하세요. 펴있는 발도. 자, 뒤꿈치 쭉 밀어내요. 지금 왼쪽 변비자리를 자극하고 있습니다. 복부 당기기. 자, 바로 천천히 다운시킬까요? 긴장감 좀 풀어서 숨 좀 쉬어. 자, 이제는요, 무릎을 밀어내서 한 번 더 올라올게요. 자, 천천히 숨 마셔서요. 자, 무릎 밀어내시면서 천천히 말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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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끌어올리세요. 자, 계속해서 무릎 밀어내시고요. 자, 어깨에 힘 좀 빼시고. 팔은 당기고 무릎 밀어내시면서 복부 강하게 쭉 조여보세요. 쭉. 서 있는 발도 펴서. 자, 바로 천천히 다운시킵니다. 천천히 돌리기. 다시 한번 무릎은 가슴 쪽으로 끌어당기셔서 어깨 끌어낮출까요? 자, 양팔 수평으로 열어볼게요. 양팔 수평으로 뻗어서. 자, 숨 한번 깊게 마셔서요. 자, 내쉬는 무릎 그대로 한번 비틀어 볼게요. 멀리 비틀어 봅니다. 오른쪽으로 돌려서. 자, 고개 왼쪽으로 천천히 돌려. 자, 시선은 자신의 왼손 엄지손가락 쪽을 향합니다. 복부에 힘있게 끌어당기면서요. 자, 옆구리 부분 더 자극을 주시면서 어깨 긴장감은 빼려 하십니다. 자, 경추 힘도 뺍니다. 자, 바로 천천히 마시는 호흡 천천히 되돌려 올게요. 그대로 무릎 돌리고. 자, 이제는요, 골반을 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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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. 자, 숨 좀 쉬고.
한 번 더 깊은 숨 내쉬어. 자, 마시는 호흡 천천히 다시 얘 무릎 들어 올릴게요. 천천히 들어 올려서 자, 한 번 더 비틀어 갈까요? 쭉쭉쭉쭉 비트시고 복부 끌어당기면서 자, 어깨 펼치면서 경추 비틀어 천천히 내려. 자신의 허리 쪽에서 오는 자극 그대로 느껴봅니다. 자, 바로 천천히 되돌릴까요? 천천히 되돌리기. 했나요? 좋아요. 자, 아래로 쭉 다리 한번 펴봅니다. 쭉. 자, 발 뒤꿈치 다시 한번 발 한번 부딪혔어요. 자, 손 차렷. 자, 고개 좌우로 가볍게 도리도리 움직여. 자, 이제는요, 지압봉이요. 지압봉, 자, 경추로 가져갑니다. 자, 무릎 가져가셔서.